TV에서, 아니, 마인크래프트 괴담에서 마크 1차! 아우! 이거 왠지 장뜰 대사 <laughs> 같은데. 뭐 아무튼 상관없어. 오늘은 스킨 만들기! 헛? 자, 엔더맨 마법사.
응.
먼저 스킨을 보여주십시오. 당신이 만든 스킨 이름이랑 공격 다까지 준비를.
너부터. <clears throat> 난 아직 생각 중이야.
그래. 일단 이런 거는 이쪽에 다시 넣어놓고 스킨들은 이쪽에 놔야겠다. 잠깐 스킨들은 상자에 좀 갈게요. 여기 어딘가에 들었던데.
야, 그건 닌자잖아.
이게 아닌데. 아, 닌자고. 어디 있지? 닌자는 좀 그런데. 어디 있었더라? 상자가 워낙 많아서.
마지막. 예.
아, 그냥 닌자 할게요. 자,
저는 제가 직접 만들 겁니다. 아니면 화염의 탱커 할까?
화염의 탱커 그냥 하죠, 뭐.
오케이.
이거는 이 업그레이드 된 건 좀 약해서 업그레이드 된 닌자 버전.
저도 업그레이드된 화염의 탱커 버전입니다.
아따, 이게 아니지? 됐다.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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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이거입니다. 이거 두 개는 아니고요.
띵, 띵, 띵.
두 개는 넣어놓겠습니다.
됐다.
제 갑옷이 좀 강해서 갑옷 없으면 근데 워낙 약한데.
<clears throat> 야, 나 잠시만 스티브로 바꿀게.
근데
요 스킨을.
궁극기가 워낙 세서 이렇게 좋은 갑옷을 그냥 버려야 될 것 같습니다. 좀 아깝긴 한데 일단 이것도 넣어놓고 딱 궁극기 한번 보여드리죠, 여러분. 자, 일단 먼저 서바이벌로 해서 궁극기 보여드릴게요. 일단 먼저 크리에이티브로 딱지날개를 껴서 막 이쪽에서 사람들은 위를 못 나잖아. 나무 같은 데 올라가서 얘 필살기는 막 고통의 물약 이런 거 막 던지는 겁니다. 그리고 막 화살을 쐈을 때 HP가 없을 때 막 재생의 포션으로 막 이렇게 힘도 더해서 막 힘의 포션 하고 이쪽에서 고통의 포션 하면서 막 공중에서 날라와서 검으로 그냥 하는 거죠. 자, 서바이벌로 이제 제대로 궁극기 이쪽에서 보여드릴게요.
<clears throat> 야, 수민아, 봐봐. 이렇게 울타, 야, 수민아, 나한테 워프해봐.
응? 잠깐, 지금 유튜브 자, 시청자분들 보여드리겠습니다.
팬더네?
아, 맞다. 엔더 이걸로 순간이동 할 수도 있고요. 자, 갑니다. 아, 맞다. 서바이벌로 안 바꿨다. 뭐 이런 실수가.
어디 나도 땅 밑으로 내려가야지. 야.
자,
어디 보자. 쓰레기통이네.
서바이벌로 다 보여드릴게요. 하트. 아! 이런 망할. 네, 다 있다.
욕 쓰고 싶으세요?
네? 아, 닌자 그냥 포기했어요.
화염의 탱커.
뭐 있다는 게 다 있다.
야, 잠깐만.
네? 그럼 진짜 좋은 화염의 탱커. 근데 화염의 탱커는 머리는 안 쓰는데요.
아니야, 화염의 탱커 다이아까지 요렇게 다이아 세트 풀 세트이야. 그쪽에 갑옷에서. 야, 나한테 워프해.
자, 일단 좀 넣어놔야겠다. 닌자가 아, 이건 안 돼. 탁진 날개까지 넣어놓고, 그거 어딨지? 여기 있다. 이 용검이랑 이런 건 너무 귀해서 상자에 넣어놓을게요. 이건 파는 용이라. 이쪽에서 제 직업은 대장장이에요. 대장장이. 얘도 이건 다 빼놓죠. 됐습니다. 이쪽엔 다 좋은 것뿐이에요. 이건 별로 안 좋아서 와요.
자, 이수민 씨 워프하세요, 저한테. <coughs> 저 화염의 탱커한테 워프하세요. 그리고 이쪽 용암 앞에 딱 요렇게 서 있어 보세요.
용아.
용암 앞에. 예.
근데 앞에가 아니라 이쪽 앞에 이렇게 있으면 눈덩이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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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서.
자, 그렇게 있어 주세요.
아, 차가워. 아, 차가워. 아, 차가워. 아, 뜨거워. 차가웠다가 뜨거웠다가. 근데 별로 능력은
당신이 크리에이티브잖아요.
당신 그 능력 하는 거 어때요?
뭐?
이 얼음 능력이요. 그냥 차가운 걸로. 저도 얼음 능력이 있긴 하죠. 얼음, 아, 맞다. 나 얼음 신발 두고 왔지? 물갈퀴 있는 것도 두고 왔고. 근데 물갈퀴가 어떻게 활동되는 거죠?
아, 물속에서 빠르게 가는 거.
네.
될걸?
저는 저 집에 좀 가겠습니다. 근데 집이 어딨지?
죽어! 난 집 아는데 어디 있는지.
집이다. 물갈퀴 아니고 여기 있다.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여기 있다. 이거. 여기 있다. 거친 애류. 이 거친 애류만 있으면
<clears throat> 야, 이번에는 우리가 직접 만드는 거 어때, 스킨을?
그러죠. 거친 애류. 이제 엄청 셉니다.
뭐가 센데?
이제 최고의 제 실력을 보여드리죠. 나의 궁극의 마스터 실력을. 자, 날아갑니다. 자, 일단 얼음. 아, 맞다. 물에 일단 들어가야 되는데. 물에 들어가서
꼭 물속에 있어야 되는 건 아닐 텐데.
꼭 물속에 있어요.
물속 그렇게 밑에 있지 않아도 될 텐데.
그럼 안 돼, 이거 삼지창은.
줘봐.
거친 애류 이거 안 됩니다.
잠깐만요.
안, 그냥 삼지창이 아예 발동이야.
이쪽에서 되는데?
예. 저 한번 봐주십시오. 저는 차가운 걸음까지
<clears throat> 빨리 우리 스킨이나 만듭시다.
물에 완전 마스터예요. 거기에다가 제 물갈퀴 신발까지. 저는 아주 아주 옛날, 아주 옛날에 삼지창 업데이트, 진짜 옛날에 삼지창 그거 물 업데이트가 됐죠. 그 옛날 버전 좀 많이 했는데 그 삼지창 업데이트가 됐을 때 저는 그 물 업데이트가 진짜 좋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물로 된 게 이게 나쁘진 않았죠. 물갈퀴도 넣고 나이스. 이 정도면 물 되겠지? 물에서는 아주 유용하겠습니다.
물갈퀴.
투명창하게 있는 거 그냥 꺼낼게요.
이거까지 그냥 가져가자. 여기까지 정확 가져가고, 여기까지 가져가고. 혹시. 근데 제가 보기로 방통보다는 멀티샷 빠른 장전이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맞는 말입니다.
제가 듣기로는 그렇다고 하더군요. 일단 지도 좀 꺼내가고.
아, 뭐가 너무 많아서 뭐가 뭐였는지 너무 헷갈리네.
일단 이 정도면 뭐 하겠습니다.
아, 무바퀴가 안 되네, 차가운 걸로.
그래서 저도 따로 했죠. 따?
차가운 거 좀 하고.
한 개는 당근 낚싯대. 당근 낚싯대 가져가고.
청금석.
됐다. 오늘은 컨텐츠 이름이 뭔지 모르겠는데 그냥 막 찍었어요. 아무튼 그냥 막 컨텐츠. 컨텐츠 이름 그냥 막 컨텐츠. 그래서 마크 하죠.
오늘 통 만들기 하는 남자예요.
아 맞다, 그걸 까먹었네요. 맞아, 오늘은 마크 2일차예요. 아무튼 그때 1일차고요.
<clears throat>
2일차 크리에이티브 2일차. 헛 포즈. 포즈 좀 바꿔볼까요? 이거 좀 괜찮네. 그럼 일단 이걸로 할게요. 이거. 난 이별의 검에 찔렸다. 내 죽음을 적에 알리지 마라.
알았으니까 빨리 죽어.
<clears throat> 잠깐만요. 잠자고 있을 때 죽는지만 확인해 볼게요. 자, 이거 킬이라고 하면 죽죠, 제가. 킬. 아, 크리에이티브였지? 한번 자죠.
아침이 되라.
그래, 제 모든 물건을 다 가져가자. 제 모든 물건 다 챙겨갑니다. 제가 아끼는 모든 물건. 여기는 제가 아끼는 물건들만 있어요. 아끼는 물건들. 자, 이거는 뭐 안 챙겨가도 됐다! 이게 제 모든 물건입니다. 제가 아끼는. 제가 최고로 아끼는 물건. 됐다, 최고로.
상자에 좀 넣어주세요. 궁금해서 좀 보게.
에?
상자에 잠시만 넣어주세요. 저
뭐요?
궁금해서 좀 보게요.
뭘.
어떻게 돼 있는지 궁금한데.
아. 일단 이거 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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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다 인챈트.
상자에 좀 넣어주세요.
엄청난 인챈트야. 아직 더 남았어. 아직 갑옷은 안 뺐어. 내가 아끼는 갑옷과 지도 이쪽에. 우리 집도 적혀져 있는. 여기. 됐어? 이게 제일 아끼는 물건입니다. 저의.
알았어.
저는 이 지도하고 이건가 2, 3지창 하고 이 활이 꼭 있어야 돼요. 이 활이 없으면 저는 잘 생활을 이 활은 저의 일단 저의 맨날 가지고 다니는 세트 물건입니다. 이게.
오늘 저기요 이수민 씨, 오늘 스킨 만드는 날이라고요.
네? 제가 스킨 만들었어요. 최고의 오징어 마법사. 어때요? 진짜 강합니다, 저. 이제 서바이벌로 바꿔볼까?
이 레벨은 별로 안 되지만 마인크래프트에서 뭐 레벨은 별로 난 상관없지.
빨리. <clears throat> 응? 근데 수민아, 거북 등딱지에다가 뭐뭐 넣을 수, 그거야, 수민아.
응? 응?
요거 거북 등딱지에다가 뭐뭐 넣을 수 있어?
그거요?
응.
당연히 알죠. 제가 전 대장장이에요. 마인크래프트.
빨리 말해.
굉장히
아, 빨리 말하라고.
돈! 다이아몬드 블럭 한 9세트 한 있으면 말해주죠.
다이아몬드 블록 64개.
한 세트로 9개. 한 세트로 9개씩. 주세요. 9개씩. 저거 꽉 채 9개.
알았어.
한 세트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됐냐?
잠깐만요. 세어보죠. 1, 2, 3, 4, 5, 6, 7, 8, 9. 해드릴게요.
뭐뭐 들어가는데.
제가 는 게 수중청하역 가시호흡.
수중친화력 가시호흡?
그렇죠. 아싸, 다이아몬드 블럭. 헤헤헤. 내 상자에다가 넣어놔야지.
수중친화력
아, 떨어졌다.
가시호흡.
아, 뭐 이쪽에다가 넣어놔야겠다.
야, 수민아, 야, 요 모습 어때?
네? 이 모습.
이상하지?
잠깐만요. 보러 갑니다.
나 스킨 좀 바꿀래.
시청자분들, 저 스킨 어떤지 잘 보세요. 시청자분들.
저 집 안에 있는데? 올라오세요. 빨리 봐주세요. 어떤가요?
흉악합니다.
그렇죠?
너무 흉악해요.
잠시만요.
자, 너무 흉악해서 이수민TV는
요건요. 요건요. 잠시만요. 요것도 봐주세요.
12세 이상부터 <laughs> 관람입니다. 너무 흉악한 건
저기요, 요거 좀 보세요. 요건 괜찮나요?
너무 흉악해요. 저기요, 시청자분들 이 TV 보지 마세요. 이 TV는 12세 가능합니다. 너무 흉악해서 아이들한테 못 보겠어요. 너무 흉악해.
아하.
너무 흉악해. 너무 흉악해서 못 보겠어.
에헤. 너 서바이벌이야?
네. 근데 아까 왜?
어허.
이거 뭐야? 이거 뭐냐?
아! 에이 서바이벌.
비고선 또 흉악하다고 말할래?
아니, 생각해요. 나오세요, 직접. 직접 나오라고요. 직접 나오면 되잖아요.
나 밖에 있는데?
아야. 아, 맞다, 맞다. 화살이 없지. 안녕히 가세요. 제대로 나가셨어. 아야. 아, 그래. 잠깐만 기다리십시오. 잠깐만요. 날씨를, 잠깐만요. 잠깐만요. 와! 와! 너한테 이걸 치면? 채널. 아, 번개 칠 수 있었는데. 뭐야! 너한테 번개가 안 쳐, 너한테는. 갑옷이 너무 단단한가 봐. 봐봐. 이렇게 나와. 요. 응?
그냥 튕겨나가는데?
튕겨나가. 당신 갑옷 뭔가요?
별것도 아닌데.
잠깐만요. 지금 잠깐 사막마을에 좀. 아, 여기? 스티브가 지금 오고 있고, 스티브 그림이 좀. 저기는 위험지역입니다.
왜?
레드 슬레이브. 레드. 레드. 이 집 좋은 것 같아. 그치? 예. 근데 여기 좀 좋은데요? 근데 계단으로 너무 많이 내려가야 되긴 한데.
야, 지금 몇 시 몇 분이야?
자, 안녕히 계세요.